대를 이어서 투자 대가, 아, 투자의 가문을 이룬 피셔 가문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엄청 유명한 부자지간이죠.
예, 예.
예.
일단 지금 현재 활동하고 계신 분은 켄 피셔라고, 어, 케네스 피셔, 켄 피셔, 일흔한 살 정도 되셨는데 현재 투자회사인 피셔 인베스트먼트의 회장으로 계시죠.
예, 케네스 피셔, 켄 피셔. 예. 예.
이분 재산이 찾아보니까 오십삼억 달러, 한 육조 넘는 그런 돈을, 어, 갖고 계세요.
오.
지금 세계 오백 위권의, 어, 갑부입니다. 예.
예.
이분은 이제 천구백칠십구 년에 아버지한테서 독립해가지고 피셔 인베스트먼트, 방금 얘기한 이 회사를 창업했는데 이 회사의 운용자산만 해도 지금 천구백칠십억 달러, 한 이백사십조 원 가까운 돈을 운용하는 엄청난 투자 대가입니다, 지금.
음. 야. 자.
근데 투자 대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책도 많이 쓰셨어요?
그쵸.
예.
책도 국내에 뭐 그리고 팬들이 많아요.
국내 책 많이 소개돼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조선일보에 이분 칼럼도 예, 나오고 있죠.
음. 칼럼, 예. 위클리 비즈의 칼럼도 나오고 그럽니다.
예.
어, 뭐 세 개의 질문으로 주식시장을 이기다, 뭐 슈퍼스톡스 뭐 해가지고 한 열 권 넘은 책을 쓰셨어요.
예.
그리고 또, 어, 경제 잡지에 또 칼럼도 많이 쓰셔가지고 칼럼니스트로도 유명하십니다.
예. 이분은 또 저는 제 기억으로는 켄 피셔는 그 대학을 안 나왔죠.
대학을 나오긴 나오셨어요. 임업인가 전공하셨어요, 근데.
아마 약간 중퇴를 해버리든가 하여튼 그래서 뭐 실제 투자를 굳이 예, 그 하시고 그냥 그만두시고 해서 투자, 투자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사실 생각해 보면 그렇게 막 학력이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예. 예. 투자 쪽으로 공부하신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음. 음.
저는 또 이거
그 아버지한테 배운 것 같아요. 왜냐면 아, 이 아버지가 엄청나신 분이잖아요, 사실.
엄청나는 분이죠, 사실은.
예. 아버지가 이제 필립 피셔라고, 예.
그쵸.
성, 성장주 투자의 아버지, 성장주 투자의 아버지라는 말을 듣는 분입니다.
전설적인 정말 레전드 중에 레전드죠. 예.
이분은 이제, 아, 물론 투자에도 성공하셨지만 삼 부작, 책 삼 부작으로도 유명하세요.
그쵸.
예, 천구백오십팔 년에 쓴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이게 이제 성장 투자의 바이블 이렇게 꼽히죠.
바이블이죠.
이 책은 투자 관련 책으로는 역사상 처음으로 뉴욕 타임스의 베스트셀러에 올랐던 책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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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전이라는 게 시간과 더불어서 시간의 힘, 세월의 덮개가 쌓일수록 더 빛이 나잖아요.
네. 음. 음.
사실은 투자 분야에서 그렇게 좀 시간이 세월이 흘러갈수록 계속 더 빛이 나고 재해석되는 정말 대표적인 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는 책이죠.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이어서 천구백칠십오 년에 쓴 보수적인 투자자는 마음이 편하다. 아, 이름 좋다.
예.
예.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에 쓴 나의 투자 철학. 이렇게 삼 부작으로 해가지고, 예.
삼 부작 중에 요 나의 투자 철학이 최근에 새로 번역돼서 나왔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이렇게 삼 부작으로 해가지고, 아, 투자 철학을 좀 이렇게 대중적으로 또 알리는데 노력하셨던 그런 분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예.
이분이 성장주 투자에서도 단순하게 뭐 그렇게 뭐 성장하는 기업이 산 게 아니라 이 사람을 한번 사면은 이 기업이 계속 성장하면은 보유 기간이 여러분들 뭐 그냥 일 년, 이 년, 십 년이 아니에요.
음. 음.
이십 년, 삼십 년씩 보유를 해가지고 특히 모토로라 같은 경우에는 삼십 년을 보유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냈던 성장주 투자자 중에서도 정말 그 대단한 인내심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로 유명한 인물입니다.
음. 네. 또 유명한 게 이제 가치 투자자 워런 버핏, 가치 투자가 워런 버핏이 이분 또 책을 읽고 투자를 공부했다.
그쵸. 그리고 실제로 찾아서 만납니다.
예.
또.
음.
그래서 그 유명한 얘기 있잖아요. 나의 투자 철학의 그 팔십오 퍼센트는
음. 네. 벤저민 그레이엄.
벤자민. 예.
이고 십오 퍼센트는 필립 피셔다. 이게 이제 워런 버핏의 아, 얘기죠.
예. 예.
예.
저는 얼마 전에 어떤 책을 보는데 그 필립 피셔가 이제 원래 유명하고 이 책 때문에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책이 엄청 유명해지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대요. 젊은 투자가들이.
네.
근데 딱 만나보고 딱 간 보면 알잖아요.
음. 음.
얘가 제대로 된 애인지 아닌지.
네.
버핏 찾아왔는데 버핏을 만나고서 필립 피셔가 너무 좋아했대요.
음. 음.
정말 똑똑한 친구가 같다고.
음. 음.
그래서 버핏이 아주 유명해졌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필립 피셔가 맨날 자랑했대요. 내가 제 가치를 이-, 일찍 알아봤다고.
음. 음. 어, 어, 젊었을 때부터 알아봤다.
어, 어, 제가 알아봤다.
예.
제가 잘 될 놈이라는 거.
음.
그러니까 이 두 대가가 서로 굉장히 첫 만남부터 알아봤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불꽃이 팍 튀었군요.
팍 튕겨져.
그러니까. 예.
예.
그 우리 뭐 보통 벤저민 그레이엄 그러면 가치 투자의 아버지 뭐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쵸.
근데 아, 방금 얘기했듯이 필립 피셔는 성장주 투자의 아버지. 약간 다른 것 같지만 사실 그걸 하나로 묶은 게 이제 워런 버핏이 되는 거죠.
버핏이죠. 예.
예. 필립 피셔의 투자 철학 이걸 당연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성장 투자의 뭐 아버지 뭐 이렇게 불리는데 어떤 얘기를 좀 해놨는지 그래서 나의 투자 철학 거기 보면 뭐 여덟 가지로 이제 쭉 정리를 해놨는데 조금 한번 어, 길더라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예. 사실 이런 거는 이렇게 우리가 많이 들어도 계속 들어야 돼요.
예.
이런, 이런 얘기들을.
예. 음. 첫 번째가 장기적으로 매우 뛰어난 순이익 성장률을 달성할 수 있는 치밀한 계획을 갖고 있으면서 이 같은 성장세를 새로 시장에 진입하는 경쟁자가 쉽게 빼앗을 수 없을 정도로 제품이나 서비스의 질이 탁월한 기업의 주식을 매수하라 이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필립 피셔가 유명한 얘기 중에 하나가 경쟁자에게 물어본 거죠.
음.
당신들의 회사가 생각하기에 이쪽 산업에서 당신들보다 더 뛰어난 제품이나 기업이 어디 있느냐.
음. 음.
이런 식으로 이제 항상 물어봤다 그러죠.
네.
유명한 바로 이 얘기입니다. 이게.
네, 뭘 사야 되는지 일단 먼저 얘기했고요.
예, 예.
두 번째, 이런 주식이 시장에서 외면받을 때 매수할 수 있도록 주의를 집중하라. 이건 예, 열심히 쫙 계속 저기 지켜보라 이거죠.
아, 이게 어, 이게 어려워요, 사실은. 예, 계속 워치하고 지켜보는 게 어려워요, 사실은.
예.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언제 파느냐 뭐 이런 얘기인데 이런 주식을 일단 샀으면 다른 다음 두 가지가 나타났을 때까지 보유하라.
예. 음.
첫 번째는 뭐냐면 최고 경영진의 교체로 인해서 경영 능력이 저하됐을 때처럼 기업 본질에 근본적인 변화가 생겼다. 이럴 때는 팔아도 된다 이거죠.
음.
또 하나는 더 이상 경제 전체의 성장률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없다.
예.
이런 판단이 들 때 요건 팔아라.
음.
요, 요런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요 두 개 해당되지 않으면 그냥 흔히 하는 말로 주구장창 들고 있어라 이 얘기하는 거죠.
계속 갖고 있어라. 네. 네. 음. 그리고 여기 또 성장주 투자의 이제 또 하나 철학인데 네 번째는 이제 그 기본적으로 주가 상승의 평가 차익을 어 저기 예, 주목하는 투자자라면 배당에 대해서 너무 중시하지 말아라.
예.
예.
음.
성장주는 배당을 안 할 때가 많잖아요.
그쵸. 그쵸.
예.
재투자해야 되니까.
예.
예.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약간의 실수를 저지르는 것은 그 빼어난 투자 수익을 얻기 위해서 투자하는 데 따른 불가피한 비용이다.
음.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예.
아, 그다음에 여섯째는 아, 정말로 뛰어난 기업의 숫자는 많지 않다. 뭐 그러면서 개인 투자자가 보유할 만한 저희 종목의 숫자도 얘기했어요.
예. 어.
한 열 개에서 열두 개 종목만 투자하라고.
어.
예.
이게 피터 린치도 열 개 정도 얘기하거든요.
네. 음.
더 이상 하지 말라고.
네.
그러면 더 기업 분석하기 어렵다, 개인들이.
네. 물론 기업 기관 투자자들이야 이거보다 많이 하겠지만 그냥 개인이 투자할 때는 이걸 넘어서면 사실 좀 어, 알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쵸. 그쵸. 이게 딱 대가들이 이게 어떻게 학문적으로 딱 검증된 건 아닌데 투자 대가들이 자기들이 주식을 하면서 자기들 어떤 경험칙으로 얘기하는 게 한 열 개 종목 안팎인데 제 주변에서도 개인 투자자 중에 잘하시는 분들이 종목 열 개 넘어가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음. 음. 음.
이상하게.
근데 또 처음 초보 투자자들이 이거저거 사다 보면 금세 열 개 넘어가 버려요.
아, 저는 늘 그래요.
<laughs> 예.
저는 늘 그래요.
어, 요걸 좀 귀담아서 좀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일곱 번째 철학, 이거 되게 어려, 어려워요. 성공 투자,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기본적인 요소는 지금 증권가를 지배하고 있는 의견을 무조건 맹신하지 말아야 한다.
아.
그런데 역발상 투자를 위해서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는 시각을 무조건 무시해서도 안 된다.
아.
어?
그러니까 따라서도 안 되고 무시해서도 안 되고 이게 우리가 인제 어찌 보게 되면 이게 유교의 중용이고 불교에서 얘기하는 중도라는 개념인데 이 중도와 중용이 정말 어려운 겁니다, 그게.
<laughs> 응? 무시해서도 안 되고. 야, 어렵습니다. 네. 네. 음. 결국 자기의 생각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쵸. 예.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투자 철학이 아, 인간사의 다른 대부분의 분야에서도 그렇지만 주식 투자에서 성공할 수 있는지의 여부는 열심히 노력하고 얼마나 많은 지식을 쌓고 얼마나 정직하게 행동하는가에 달려있다.
음. <laughs> 아.
이렇게 마무리를 하십니다. 이렇게 여덟 개의 자신의 투자 철학을 딱 정리해서 스스로 이제 정리를 해 놓으셨어요.
예. 자, 이 철학을 들어봤고 인제 우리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투자하려면.
네.
근데 <clears throat> 아까도 마, <clears throat> 말씀하신 것처럼 필립 피셔는 벤자민 그레이엄과 달리 정량적, 수치적 분석보다는 정성적, 기업의 질적 분석을 더 중시했던 인물로 알려져 있는데,
네. 그렇죠. 네. 특히 이제 최고 경영진의 능력, 그다음에 경쟁력의 우위, 뭐 이런 질적 요소가 더 중요하다.
최고 경영자. 우위.
또 그 회사가 속해 있는 업종 뭐 이런 것도 좀 봐야 된다고 했고요.
예. 업종, 업종, 업종.
예. 아까 얘기했듯이 분산 투자는 좀 약간 부정적인 입장이었고,
예. 그 흔히 얘기하는 집중 투자자죠. 예.
네, 집중 투자해서 자기가 그 기업에서 정확히 잘 알아야 되고 그 정확히 잘 아는 회사에 대해서 소수 집중 투자를 해라. 뭐 이런 식의 철학입니다.
예. 열 종목 넘기지 말고.
네.
예.
그래서 실제 아까도 잠깐 얘기했듯이 그 모토로라, 뭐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예, 다우케미칼 뭐 이런 거, 이런 회사들 실제 투자를 해가지고 엄청나게 큰 수익률, 높은 수익률을 올리셨죠.
예. 듀퐁. 듀퐁도 갖고 있었죠. 예, 다우케미 이런 회사들이요. 아, 어마어마하게 올리셨죠.
예, 이게 지금은 뭐 다 큰 대기업들, 뭐, 어, 뭐 한물간 기업들처럼 들리지만 당시에는 엄청난 이제 성장주가 막 시작해서 앞으로 그 성장이 어, 얼마나 지속될지도 모를 정도의 그런 주식들이었습니다.
그쵸. 그쵸.
예.
예.
또 재밌는 게 삼 년 원칙이라는 것도 있으셨어요.
어?
필립 피셔는.
어, 이거는 전 잘 모르는 내용이에요.
예. 이 자기가 이제 어떤 주식을 매, 매수하면 절대로 한 달이나 일 년의 성과로 판단하지 말고 삼 년을 보자. 이게 삼 년 원칙입니다. 예.
예.
예. 처음 주식 사면 첫 해는 그냥 정말 운에 따라서 어, 수익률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쵸. 시장 타이밍이 어찌 보면
예.
더 많이 좌우하는 시기니까.
음. 하지만 삼 년 정도 기다리면 아, 이거는 계속 보유되는 주식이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장기 보유로 들어간다. 이게 삼 년 원칙입니다.
예.
예.
아, 근데 저도 이거를 좀 오늘 참 이렇게 좀 신기한 게 제가 전에 그 뭐 잡지에 칼럼을 쓸 때 궁금해가지고 몇 년을 내다보고 투자하냐는 갑자기 그런 게 궁금해진 거예요.
네. 네. 음.
몇 년을 보고 종목을 살까.
네.
그래서 제 주변에 개인 투자자 중에 고수로 꼽히는 분 세 분한테 다 전화를 돌렸어요.
음.
제가.
음.
공통적으로 세 명이 다 몇 년 정도 내다보고 주식을 사냐 그랬더니 세 명이 다 삼 년이에요.
예. 어, 삼 년. 어, 필립 피셔를 좀 영향을 받았나요?
아, 그러니까 그 그들 다 경험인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스타일은 굉장히 달라. 한 분은 배당주 투자자고 한 분은 좀 약간 기업의 성장성을 많이 보는 분이시고 한 분은 이제 약간 그 가치 성장주를 좀 좋아하시는 약간 분이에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다 근데 조금씩은 다른데 종목을 고를 때 한 삼 년 정도 후에 좋아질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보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래서 길게 보면 몇 년까지 보냐 그랬더니 오 년까지는 보는데 사실은 <clears throat> 오 년까지 보는 거는 좀 어렵다.
음. 음. 음.
솔직히 능력적으로. 근데 삼 년 정도는 공부를 하면 좀 판단할 수 있는 것 같다.
음. 예. 우리 일반 개미 투자자들은 한 달도 안 보고 지금 주식을 사고 있는데 <laughs> 대가들은 상당히 길게 보시네요.
예. <laughs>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예. 예.
자, 그럼 그러면 이 피셔, 필립 피셔의 아버지, 어머니는 또 뭐 하셨나 이게 궁금한데 아버지는 외과 의사였다고 하십니다.
예. 아, 집안이 다 좋은 집안이었구나.
예. 그리고 근데 이제 주식 투자를 되게 싫어하셨대요. 주식 투자는 도박이다. 아, 옛날 옛날 분이라서.
아.
예.
예.
근데 이제 어머니 쪽 이제 외할머니가 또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이어 가지고 예, 예.
야, 이 시대예요. 그러니까 필립 피셔가 나이가 굉장히 많고, 그러니까 지금 케네스 피셔가 칠십 살이고 지금, 그러니까 아버지는 오래전에 돌아가셨으니까 그 할머니면은 천팔백 년대,
음. 예. 네. 네. 그러니까 아니죠. 저기 저기 대공황 더 전에 예예예.
아, 그러니까 천구백 년대 초반에, 천구백 년대 초반에, 예,
그렇게까지는 안 올라가고요. 예예. 예. 대공황 전에 인제 그때 예 분인데 그때 아 미국 분들도 일부 그때 주식 투자 꽤 했잖아요.
예, 예.
예예. 그런 분 중에 한 분이셔서 외할머니가 인제 주식 얘기를 하는 거를 듣고 예 주식을 처음 배웠다고 그래요.
어.
예.
하. 그러면은 아, 필립 피셔도 십 대 때부터 했구나.
그리고 인제 십 대 때부터 주식 거래를 인제 시작했다고. 예예예. 그런 다음에 스탠포드 대학 나와서 그 주식 저기 증권회사 아 들어가면서 인제 주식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공부를 했는데 마침 그때 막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이 와 가지고 상당히 어려울 때였지만 그래도 계속 포기자 포기하지 않고 주식에 대해서 연구를 하다가 이제 이렇게 대가가 된 거죠.
예. 그러니까 필립 피셔는 어려서부터 관심을 가지고서 주식을 한 거고 공부도 그런 쪽으로 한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저는 켄 피셔가 대학 졸업 안 한 줄 알았는데 보니까 지금 우리 방 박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졸업을 한 거네요.
음. 네. 근데 전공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임업, 나무.
아, 완전 다른 거네요.
예, 나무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지금 어, 근데 왜 임업을 전공했을까?
예. 그래서 이제 아 그게 인제 관심이 인제 임업 쪽에 있어 그 이 사무실도 지금 어디 캘리포니아 시골에 있어요. 나무들 쭉 있는 그런 데 사무실 있고.
아, 그러니까 뉴욕이나 뭐 엘에이 쪽에서도 뭐 이렇게 번화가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예. 그렇게 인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예. 그래서 이 그런 월가의 그런 잡음에 너무 어 신경 쓰고 싶지 않다. 그래서 투자를 그런 데서 또 하신다고 그래요. 음.
음,
그 아들 켄 피셔는 그 물론 학교를 졸업한 후에 아버지 회사에서 이제 가 가지고 투자를 배우게 돼요. 그래서 이 피셔 홈페이지에다가 아들 피셔는 아버지 피셔가 전문적으로 훈련시킨 증권업계의 유일한 전문 투자자다.
예.
이렇게 소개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안 키웠네. 필립 피셔는 아들 한 명만 키우고 사람들을 안 키웠네.
<laughs> 네.
벤자민 그레이엄은 그래도 많은 사람들을 키웠잖아요. 뭐 워렌 버핏, 예, 빌 루안, 뭐 톰 레, 월터 슐로스 이런 식으로 유명한 전설적인 투자가 많이 나오는데 필립 피셔는 그 투자의 자기 정수가 아들, 아들한테만 딱 가 있는 거네요.
음, 많은 영향을 받고 워런 버핏도 영향을 받고 그랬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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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한테 이제 간 거죠. 예.
아.
켄 피셔는 뭐 물론 이제 뭐 아버지랑 좀 자기는 성향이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하여튼 그걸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그 피셔 인베스트먼트라는 그 회사 홈페이지 가보면 아버지에 대한 그런 소개도 계속 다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켄 피셔는 또 주가 매출액 비율이라는 좀 개념을 고안한 걸로 되게 유명하죠.
그쵸. 예.
그래서 자기는 이제 슈퍼 컴퍼니라고 불리는 기업에 예, 투자해야 된다 이러면서 이런 기업들은 어떤 거냐면 어, 별로 매출이 큰 폭으로 떨어지지 않는다.
예.
그래서 어, 한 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뭐 주가가 한 서, 서, 세 배에서 한 열 배 정도 오르는 기업들을 슈퍼 컴퍼니인데 이런 기업들을 찾아내려면 주가 매출액 비율 요거를 보고서 찾아내야 된다.
음. 음. 예.
뭐 이런 걸 주장했어요.
예, 영어로 피에스알이죠.
예.
예. 피에스알.
그러니까 요거는 시가총액을 이제 총 매출액으로 나눈 거.
예. 나눈 거.
어, 그래서 우리 보통 주가 수익 비율 해가지고 예, 이익을 갖다가 뭐
예. 피이알. 주가 주가로 나눈 거죠. 예.
예, 뭐 그런 식을 주로 쓰는데 어, 이분은 이제 주가 매출액 비율이란 걸 이제 만들어냈죠.
예. 어, 예.
그래서 뭐 이걸 상당히 어, 투자 기준으로 어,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저희도 한번 저희도 그 술자리에서 이 주식 지금 매니저랑 뭐 개인 투자하신 분들 저녁을 한번 같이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얘기를 하잖아요.
네.
P price, 그다음에 Q가 이렇게 매출, 어, 피큐라고 그러잖아요.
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음.
그래서 누가 하나 물어본 거야. 갑자기 얘기 나와서 혹시 종목을 고를 때 이 P를 더 중시 여기시냐 Q를 더 중시 여기냐 그랬더니 의외로 Q를 중시한다는, 예, 매출에 증가하는 폭이 왜 그러냐 제가 물어봤죠.
음. 음. 매출. 예. 음.
전혀 모르니까. 그랬더니 Q가 증가하면은 계속 시장이 커지고 계속 성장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P는 따라오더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사실 그런 아이디어의 시작이 이제 알린 사람이 바로 켄 피셔로 그들 그분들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저한테.
네. 그렇죠. 켄피셔죠. 예. 예.
예.
왜냐하면 이익은 사실 조금 상당히 변동이 심해요.
<clears throat>
그래 가지고 뭐 경기 상황에 따라서.
예.
하지만 매출은 이게 괜찮은 회사라면 꾸준하게 증가한다는 거예요.
아, 그쵸. 아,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 가지고 이걸 중점적으로 보자. 뭐 이런 아이디어를 이제 제시를 한 게 이제 켄 피셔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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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주가 매출액 비율 가지고 뭐 이제 뭐 기준도 얘기하기도 했는데 이건 뭐 자기들이 좀 옛날 얘기고 이제 좀 현대적으로 좀 변해 가지고 또 시장이 또 이, 이 내용을 알아 가지고 요걸 또 반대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요새는 좀 잘 안 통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또 하시기도 해요.
음. 예, 그러시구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러면 보통 이 지표를 이 사람이 중시 여기는 거는 그 주가 매출액 비율 피에스알이랑 보고 그다음에 하나만 보진 않잖아요, 이 사람들이.
예. 예. 그 기본적으로 이제 자기가 개발한 거 그거를 중시하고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제 초우량주를 찾으려면 여러 가지를 또 봐야 되니까 뭐 이익률이나 이익 성장 뭐 이런 것도 봐야 된다고 하고요.
예. 예.
어, 또 브랜드 인지도가 높은지 또 중요한 특허를 갖고 있어가지고 경쟁할 필요가 없는 일방적 경쟁 우위를 가진 기업인지 뭐 이런 것들을 쭉 찾아가지고 투자를 합니다. 예.
아. 이제 끝으로 이제 우리가 부자들의 자녀 교육이니까 소위 말하는 그 필립 피셔 일 대, 이 대는 케네스 피셔, 그냥 삼 대는 같이 또 회사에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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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켄 피셔. 삼 대 이제 켄 피셔의 아들들이 있죠. 예, 아들이 셋이 있는데 네이선, 제스, 크레이튼 뭐 이렇게 아들이 셋이 있는데 그 중에 에, 첫째 에, 네이선 피셔가 이제 어, 피셔 인베스트먼트에 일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서 뭐 아마 이제 투자를 아마 배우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쪽 기업연금 부문에서 좀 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어, 그러니까
그래서 이분 뭐 십 대 때 투자 관련 책도 썼다고 그래요. 이 아들이. <laughs> 예.
오, 그래요?
음.
오, 저는 그 얘기는 모르고 한번 책을 찾아봐야 되겠다.
네.
예.
저, 저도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좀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coughs>
하여튼 뭐 그런 얘기가 있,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결국 이제 대를 이어서 할아버지, 아버지, 이제 손자까지 이렇게 쭉 이어서 투자를 하는 이런 피셔 가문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예. 사실 피셔 가문은 미국에서도 엄청 유명한 가문이잖아요. 사실 버핏은 자식들이 투자를 안 하니까 안 하죠, 그죠?
예. 투자를 안 하죠. 예, 예.
그다음에 찰리 멍거도 그렇게 하고 있지 않고.
음. 예.
근데 이 집안은 이제 완전 투자가 또 가업이잖아요.
예.
버핏은 자기 돈을 운용한 거고, 물론 초반에는 고객도 운용했었지만 찰리 멍거도 뭐 남의 돈을 별로 운용한 적은 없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 집안은 투자 회사를 차려서 고객들의 돈을 운용을 하면서 이 가업이잖아요, 일종의.
네. 음. 예, 가업이고 또 자기들의 추-, 투자 철학을 또 책을 써가지고 널리 또 알리시는 분들이고요.
또 세계적 베스트셀러 작가들이고.
예.
그러니까 방 박사님께서 이게 딱 보시기에 저도 궁금한 게 좀 스터디를 하시면서 이 두 이 집안의 삶 자체를 부모들이 아이들과 어떤 얘기를 하시면 딱 좋을 것 같다고 느낌이 드셨어요.
네. 일, 일단 뭐 투자에 관한 얘기, 어릴 때부터 투자에 대한 좀 마인드를 심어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이분들은 또 장기 투자 아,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한 달도 안 되는 저 앞을 내다보고 자꾸 주식을 사고 팔고 그러는데 좀 길게 아까 삼 년 원칙이라는 얘기도 했듯이 좀 그런 것들을 좀, 어, 같이, 어, 자녀들하고 좀 얘기해 볼 만한 내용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음. 예.